이 상태에서 다리를 펴고 밑으로 조금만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게 지금 자가진단하는 거죠, 집에서도.
예. 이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구십 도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요?
예. 구십 도로 만들어 주시고, 예.
이렇게? 아, 예.
이렇게 구십 도로 만들어 주셨죠.
네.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세우면서, 자, 팔꿈치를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골반을 땅에 붙인 상태에서 옆구리가 늘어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네.
지금의 이 상태에서 가쪽 허리 유연성이 얼마만큼 되는지를 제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음.
자, 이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이십육 센티미터요.
이십육 센티미터.
예, 이십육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네.
네.
예, 예.
됐나요?
자, 이제 조심해서 예.
예. 네.
어떤 운동을 해, 해볼까요?
무릎을 꿇으신 상태에서, 자, 자, 무릎을 꿇고 베개 쪽으로 이 상태에서 베개가 닿, 아, 엉덩이를 완전히 땅에 붙이기 바랍니다.
네. 네.
이 상태에서 베개가 닿지 않게끔 오른쪽으로 먼저 두 팔을 뻗어서 허리를 쭉 한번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면 왼쪽의 옆구리 허리 근육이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십 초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또 반대쪽으로 넘어와서 반대쪽 방향으로 똑같이.
음.
혹시 어디가 더 불편하세요? 자, 비슷하세요?
비슷한데요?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지금과 같은 이런 동작은 허리 디스크에 가진 분들이 크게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집에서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네. 어.
음.
스트레칭
아,
근데,
방법이라고 할 수
엎드리는
근데 제가
있겠습니다.
거니까.
궁금한 게 뭐냐면 이미 허리가 아픈 사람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예방도 있고 치료도
음.
예.
있는데 이미 허리가 아픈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게 옆으로 이렇게 스트레칭 하는 것도 사실 까딱 잘못하면 좀 위험할 수도 있지 않나 싶은데 혹시 주의사항, 주의사항 같은 거
그쵸. 특히 어르신들은. 어.
예, 골다공증이 아주 심한 분들은 좀 조심해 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없을까요? 아.
음.
골, 아주 심한 골다공증 같은 경우에는 가벼운 운동이라도 골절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음.
지금과 같이 정적인 스트레칭은 우리가 허리 근육이나 힘줄만 늘려주는 것이지 뼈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질 않습니다.
음.
그리고 동적 스트레칭과 같이 반동을 주는 스트레칭은 오히려 뼈에조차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희 씨
예.
네.
올라와서.
예. 자, 몸통을 일자로 만들어 주시고, 자, 아까와 똑같이, 자, 이 상태에서 골반을 붙인 상태에서, 자, 팔꿈치를 서서히 한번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오케이.
오!
오! 어, 잠깐만. 응.
자, 자, 이 상태에서, 예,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느낌이 완전 달랐죠? 우리도 지금 놀랐어요.
어, 지금은 삼십일 센티미터가 올라왔습니다.
우와!
오.
아까 몇 센치였지?
아까 이십,
아까 이십팔 센티미터,
아까 이십육 센티미터에서 사
이십육.
이십육,
어. 오
센티미터가 지금
이십육.
센티미터요.
오 센티미터예요. 오 센티미터.
<laughs>
오 센티미터가 지금 늘어났어요.
네. 오.
오.
와.
오 분의 스트레칭으로 우리 허리
신기하다.